뭐가 문제야? 또 오면은 또 갑자기 시끄러. 뭐? 어? 뭐? 아이, 뭐? 아우, 여기 좀 정리 좀 해야 되는데. 어? 너 준자 해자야. 옆에 보면 너, 너 준자 너도 살 많이 쪘다. 해자 어디 갔어? 해자. 해자! 뭐? 어? 아우, 이것도 지하실로 집어넣어야 되는데. 비가 다 맞겠구나. 오니까 또 조용해? 해자는 어디 갔어? 어? 해자. 해자 어디 갔냐고? 이렇게 파리가 많냐? 이거 고양이 stray cat이 똥 싸놓은 것 같은데 어때? 어, 해자. 아이, 준자. 너 알 낳고 왔냐? 알 낳는 데서 지금 막 나한테 반갑게 뛰어오는데. 응? 아이, 너 먹을 거 안 줄 거야. 먹을 거 안 갖고 왔어. 미안하게 그렇게 반갑게 해. 응? 아우, 한동안 닭장 관리를 안 했어. 뭐야, 둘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13. 뭐 안 났네? 근데 뭘 이걸 품고 있어? 예? 꺼내야지. 아이고, 이거. 아. 으. 에. 아우, 많이도 나눴다. 에, 여기도 물을 넣어놨어. 저 물 먹고서 자주 갈아줘야 되는데 배탈 나면은 어쩌라고, 어? 뭐?
주말 동안에 이렇게 많이 나눴어? 어? 아빠가 확인 안 했더니 뭐 이렇게 반갑게 와. 먹이도 충분하고 물도 깨끗하고. 요 바닥 좀 갈아줘야 되겠다. 요새는 너희들 똥 싸는 게 거의 계란 반만한 똥을 싸 한 번에. 응? 똥구멍 커서 좋겠다. 계란만한 똥 싸서. 어떻게 생각해? 아이, 뭘. 아이, 일로와, 일로와. 자, 얼굴 좀 보여줘. 고개를 들라. 아이, 뭘 그렇게. 에라, 가만있어. 에, 아이, 아이, 됐어, 됐어. 왜 뒷모습을 보여줘? 앞에를 보거라. 아, 여기 어디에 고양이 똥 냄새가 나는데. 어? 냄새가 되게 심해. 어디에 있는지를 모르겠어. 아, 쟤네들은 참 열심히 알란다. 잠깐만 신경 안 쓰면 이렇게 많이 알을 낳으니.